여기서 사도는 장을 끝낼 때까지 그들에게 진지한 권고와 경고를 계속해서 강조한다. 그리고 그는 시의 한 구절을 읊었다. 그가 그들에게 하라고 권고하는 것, 그리스도의 부르심에 신속하고 즉각적인 주의를 기울이는 것. 그의 음성을 듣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이 너희에게 하시는 말씀에 동의하고 승인하며 숙고하여 적절한 애정과 노력으로 자신에게 적용하고 바로 오늘 시작하라. 내일이면 너무 늦을지 모른다. 그가 그들에게 경고하는 것, 즉 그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부르심과 권고에 귀를 기울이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음성에 귀와 마음을 닫지 마십시오. 우리 마음의 완악함이 우리의 다른 모든 죄의 셈임을 주목하십시오. 여호와께서는 광야에서 그들의 조상 이스라엘의 모범으로 그들에게 경고하셨습니다. 시험의 날은 종종 도발의 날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하실 때에 우리가 그분께 전적으로 의지하며 즉시 사는 것을 보게 하실 때 하나님을 노엽게 하는 것은 증인의 도발입니다. 다른 사람의 죄, 특히 우리의 관계는 우리에게 경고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 조상들의 죄와 형벌을 기억하여 그들의 악한 본을 따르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이제 여기에서 숙고된 유대인의 조상들의 죄에 관하여 관찰하십시오. 이 조상들이 죄를 지었을 때의 상태, 광야에 있었고 애굽에서 나왔으나 가나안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으니 그 생각이 그들을 죄에서 금하였으리라. 그들이 지은 죄, 그들은 하나님을 시험하고 노엽게 하였다. 그들은 하나님을 불신하고 모세를 원망하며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죄악의 악화, 그들은 광야에서 죄를 지었고 그곳에서 그들은 하나님께 더 직접적인 의존을 가졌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시험하실 때 죄를 지었습니다. 그들이 애굽에서 구원하기 위하여 행하신 기이한 일과 광야에서 날마다 그들의 부양과 공급하심을 보고 범죄하였느니라. 그들은 사십 년 동안 계속해서 하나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이것들은 가혹한 악화였습니다. 그러한 가중된 죄의 근원과 근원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들은 마음의 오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마음의 오류는 그들의 입술과 삶의 다른 많은 오류를 낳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그들보다 앞서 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길을 알지 못했다. 그들은 그의 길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분이 그들에게 걸어오셨던 그분의 섭리의 길이나 그들이 하나님을 향해 걸어갔어야 할 그분의 교훈의 길도 아닙니다. 그들은 그분의 섭리와 규례를 올바로 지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죄에 대해 의롭고 큰 원망을 가지셨지만 그들에게 크신 인내를 나타내셨다. 십 절.
그러므로 내가 그 세대를 인하여 근심하였노라. 모든 죄, 특히 하나님의 특권을 받았다고 공언하는 백성이 범한 죄는 하나님을 화나게 하고 모욕할 뿐만 아니라 그분을 슬프게 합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 그들의 죄로 멸하기를 싫어하시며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기를 오래 기다리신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그에게 죄를 짓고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 그를 근심케 하는 때를 정확히 기록하고 계시다. 그러나 마침내 그들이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 계속해서 하나님의 영을 근심케 하면 그들의 죄는 심판이나 자비의 방법으로 그들 자신의 영에 비통하게 될 것입니다. 마침내 그들의 죄 때문에 돌이킬 수 없는 운명이 그들에게 임했습니다. 하나님은 진노하심으로 그들이 그의 안식 곧 땅의 가나안이나 하늘의 가나안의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라고 맹세하셨습니다. 관찰하십시오. 오랫동안 계속된 죄는 신성한 진노를 불사르게 하여 죄인들을 향하여 타오르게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회개하지 않는 자를 멸망시키려는 의로운 결의에서 스스로를 발견할 것이다. 그는 그의 진노로 맹세할 것이며 경솔하지 않고 의롭게 될 것이며 그의 진노는 그들의 상태를 불안한 상태로 만들 것이다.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는 쉼이 없습니다. 사도는 그들의 무서운 모본을 무엇으로 사용했는가? 그는 히브리인들에게 적절한 경고를 하고 애정 어린 강요로 그것을 시행한다. 그는 히브리인들에게 적절한 주의를 주었다. 그 말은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울부짖으십시오. 그것을 보십시오. 너희를 삼가 삼가 안팎의 원수를 경계하고 삼가라. 무엇이 너희 조상의 많은 사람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고 그 시체를 광야에 엎드러지게 한 것을 보았으니 너희가 삼가 같은 죄에 빠지지 아니하고 올무와 두려운 형벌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시요 모세보다 훨씬 더 크신 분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가 그를 멸시하는 것이 모세를 멸시하는 것보다 더 큰 죄임이로다. 그러므로 너희가 더 무거운 형벌에 빠질 위험이 있느니라. 그들보다. 다른 사람들의 파멸은 그들이 쪼개진 반석에 주의하라는 경고가 되어야 합니다. 이스라엘의 멸망은 그들을 뒤따르는 모든 사람들에게 영원히 경고가 되어야 합니다. 이 모든 일이 그들에게 일어난 것은 본보기가 됨이라. 그리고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천국에 안전하게 갈 수 있는 모든 사람은 그들을 돌보아야 합니다.